내년도 북미 관계는 화염과 분노 국면으로 회귀할 것인가. 북한이 미국의 대화 요구에 응하지 않고 강경한 행보에 나서자 미국은 군사적 대응도 마다하지 않겠다는 분위기다. 이천십칠 년 당시 화염과 분노 국면에서 검토됐던 코피 전략 카드를 다시 꺼낼 수 있다는 의미다. 물론 코피 전략이 현실화되기란 쉽지 않다. 정부 관계자는 한미는 그동안 여러 가지 전시 상황을 고려한 작전을 수립하고 훈련해온 것은 맞지만 전쟁은 쉽지 않을 것이라며 정치적인 요인 등 여러 가지 사안을 고려해야 한다고 말했다. 끝 코피 전략이란 코피 전략은 선제 타격과 예방 타격으로 나뉜다. 선제 타격을 하기 위해서는 한미 간의 합의가 우선이다. 북한의 전쟁 도발 징후가 명확할 경우 한미는 긴급 한미 연례 안보협의회와 군사위원회를 개최해 상황을 평가한다. 이후 우리 정부는 국가안보회의를 통해 대통령에게 건의를 하고 선제 공격 승인을 하게 된다. 자위권 차원에서 선제 공격을 한다면 국회에 통보는 하지만 승인은 선제 타격 이후 받게 된다. 선제 타격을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하다. 준비 신호는 데프콘 발령이다. 데프콘은 의영문 약자로 한반도에서 적의 도발에 대한 방어 준비 태세를 의미하는 작전 용어를 뜻한다. 오에서 일까지의 단계별 수위는 북한군의 동향에 따라 달라진다. 최고 단계인 데프콘 일이 되면 동원령이 선포되고 전시에 돌입하게 된다. 데프콘 발령과 동시에 한미군은 작전 계획에 따라 움직이게 된다. 현재 한국에 적용되는 작계는 미태평양 사령부가 세운 작전으로 숫자 오천 번대로 시작된다. 작계는 북한의 급변 사태에 대비한 작계 오천이십구, 전면전에 대비한 작계 오천이십칠을 운용해왔다. 여기에 올해는 국지도발에 대응한 평시작계를 통합한 것으로 북한의 핵미사일 등 대량 살상무기, 사이버전, 생화학전에 대비한 계획을 포함한 신작전 계획 오천십오를 새로 만들었다.
전면전 초기에는 선제 타격이 이루어진다. 한미는 그동안 평양의 영변 핵시설과 주요 지휘부 시설, 북한 전역에 있는 주요 미사일 기지만을 골라내 족집게식으로 타격하는 연습을 집중적으로 실시해왔다. 합동요격 지점은 칠백 개다. 이라크전에서 선보였던 이른바 충격과 공포작전이다. 이를 위해 현무 이 탄도미사일, 현무 삼 순항미사일, 팔백 킬로미터 탄도탄, 초음속 순항미사일, 타우러스 공대지 미사일 등이 동원된다. 선제 공격에는 미군도 가세한다. 주일 미군 기지의 이지스급 순양함과 구축함은 시리아 공군기지 폭격에 사용된 토마호크 크루즈 미사일 수백 발을 장착하고 있다. 원자력 추진 잠수함도 동원된다. 오하이오급 잠수함은 핵미사일과 토마호크 크루즈 미사일을 장착하고 있다. 공군도 합류한다. 괌 앤더슨 미 공군 기지에서 비투 스텔스 폭격기, 미 본토에서는 죽음의 백조로 불리는 비일비 전략 폭격기, 일본 이와쿠니 공군 기지의 에프 삼십오 에이 스텔스 전투기를 비롯한 에프 이십일 랩터가 출동한다. 선제 공격 전후에는 미 공군의 알씨 백삼십오 계열 삼 종 세트가 출동한다. 적의 신호 정보뿐만 아니라 전자정보와 통신정보를 통해 적의 위치, 의도, 위협적 활동을 미리 파악한다. 알씨 백삼십오 계열 삼 종 세트는 최고의 정찰 자산으로 평가되는 알씨 백삼십오 더블유 리벳 조인트, 알씨 백삼십오 유 컴뱃센트, 알씨 백삼십오 에스 코브라 분리다. 선제 타격 이후에는 사실상 전면전이 불가피하다. 작계 오천이십칠이 가동된다는 의미다. 작계 오천이십칠에 따라 우리 군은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로 진행되는 것으로 알려졌다. 그 주일미군 전력이 핵심 전면전에는 주일미군 전력이 합류한다. 일본에는 유사시 일본 정부 승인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일곱 개의 유엔사 후방기지가 있다. 일본 본토에 있는 요코스카, 요코다, 캠프자마, 사세보를 비롯해 오키나와에 있는 가데나, 화이트비치, 후텐마 등이다.
일본 요코스카에는 미 칠 함대가 대기 중이다. 현재 원자력 추진 항공모함인 로널드 레이건함이 정박해 있다. 떠다니는 군사기지로 불리는 조지 워싱턴호를 비롯해 제위함, 원자력 추진 잠수함, 순양함, 구축함, 호위함 등 열아홉 척의 함정으로 구성된 항모강습단은 미 칠 함대의 핵심 전력이다. 항모강습단 소속 함정 중 열 척은 요코스카, 일곱 척은 사세보, 두 척은 괌에 배치돼 있다. 요코스카에서 출항하는 함정은 한반도에 마흔여덟 시간 이내 도착할 수 있다. 선제 공격 후 적에서 발사되는 미사일을 막는 것은 항모강습단에 소속된 이지스급 구축함이다. 요격 고도와 사거리가 천오백 킬로미터로 확장된 최신의 에스엠 쓰리 블록 에이가 탑재됐다. 북한군 대륙간 탄도미사일은 물론 중국군 둥펑 사십일과 둥펑 오, 아이씨비엠도 알래스카에 배치된 지상발사 요격미사일과 통합작전으로 요격할 수 있다. 최근에는 미 칠 함대에 아메리카호가 추가되면서 사실상 두 개 항모 체제까지 갖췄다. 아메리카호는 최신의 수직이 착륙 스텔스 전투기 에프 삼십오 비 이십삼 대와 한 개 대대급 강습 상륙부대를 공수하는 수직이 착륙기 엠브이 이십이 비 오스프리 등 삼십육 대의 함재기를 운용할 수 있는 최신형 강습 상륙함이다. 미군이 통상 한 개 함대에 한 개 항모를 배치해 운용하는 것을 감안하면 이례적인 전력이다. 여기에 세미스텔스 수송 상륙함인 이만 오천 톤급 뉴올리언스함도 사세보항에 배치했다. 뉴올리언스함도 다목적 헬기인 오스프리 등을 탑재하고 있다. 주일 미 해병대 작전도 동시에 진행된다. 미 해병대는 전진 배치된 전력기동부대인 삼 해병사단, 칠 함대 기동타격 전력인 세 해병기동여단, 삼십일 해병기동부대, 일 해병비행사단, 삼 근무지원단 등으로 구성돼 있다. 후텐마 해병항공기지에서는 미국 최대 수송기인 씨오 갤럭시를 이용해 병력과 무기를 적진에 투입한다. 씨오는 스무 명의 승무원과 삼백사십오 명의 완전무장 병력, 엠 원 에이 원 전차, 엠 백십삼 장갑 수송차 등을 적재할 수 있다.
오공 군사 예하 십팔 전투 비행단과 특수작전단이 배치된 오키나와 가데나 공군기지는 아시아 최대 규모로 군산기지의 다섯 배에 달한다. 이 기지에는 오십사 대의 에프 십오 전투기를 비롯해 이삼 지휘기, 케이씨 백삼십오 공중급유기 등 백십여 대의 항공기가 출격을 기다린다. 최근에는 퇴역 스텔스기까지 주일미군 전력과 호흡을 맞추고 있다. 이천팔 년 퇴역한 미국 최초의 스텔스기인 에프 백십칠 에이 나이트호크의 재등장이다. 미국 해군의 최강, 최신예 전력이 한반도 작전을 위해 가장 가까운 일본에 투입되는 셈이다. 김정은 새 전략무기 꺼내는데 우리는 새 핵전략 있나? 다탄두 아이씨비엠, 에스엘비엠 요격 어려워 미 핵우산 더 이상 의존 안 돼. 남북 핵균형 확보로 한반도 평화 구축해야 핵 전진 배치 방안 시급 초당적, 범정부적 대책기구 필요. 현 정부는 설치 의지 없어 보여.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대미 강경 노선을 선언하고 새로운 전략무기 사용을 예고하면서 한반도 핵위기가 고조되고 있다. 전문가들은 남북 핵 불균형 극대화되고 있다고 지적하며 우리도 북핵 위협에 동등하게 맞설 수 있는 핵균형 전략 마련이 시급하다고 강조했다. 김 위원장은 지난달 개최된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전원회의에서 미국이 대조선 적대시 정책을 끝까지 추구하면 조선반도 비핵화는 영원히 없을 것이라며 머지않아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 보유하게 될 새로운 전략무기를 목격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다. 전문가들은 언급된 새로운 전략무기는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이나 다탄두 대륙간 탄도미사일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다. 북한은 지난해 시월 에스엘비엠 북극성 삼형 시험 발사 장면을 공개하고 에스엘비엠 탑재가 가능한 잠수함 건조 모습을 공개한 바 있다. 또 지난달에는 동창리 미사일 엔진 시험장에서 중대한 시험을 단행했다고 밝힌 점에 비춰 추진력을 강화해 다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신형 아이씨비엠을 개발했다는 추측에도 무게가 실린다. 이들 무기의 공통점은 요격이 매우 어렵다는 점이다. 다탄두 아이씨비엠은 목표 지점 상공에서 탄두가 여러 개로 분리돼 다수의 목표 지점을 동시에 타격한다.
잠수함에 실렸다가 갑자기 수중에서 발사되는 에스엘비엠은 탐지, 포착이 어렵고 본토가 점령당해도 홀로 생존해 상대국에 핵보복 타격을 가할 수 있다. 이들 무기 개발이 공식화되면 미국이 북핵 위협을 대신 막아주는 핵우산 약속은 신뢰를 잃는 것이 불가피하다. 미국이 자국 본토를 겨냥한 핵위협을 무릅쓰며 한국의 핵우산을 펴줄 것이라고 기대하기 어려운 탓이다. 핵무기는 화력이 막강한 탓에 단 한 발만 요격에 실패해도 국가의 패망으로 직결된다는 공포의 위력을 발휘한다. 이에 전문가들은 한국이 북핵 위협에 무조건 굴복할 수밖에 없는 핵불균형 위기에 처했다고 평가하며 핵균형 전략 마련이 시급하다고 강조한다. 북한의 핵 독점 상태를 해소해야 전략적 안정성이 확보될 수 있고 냉전 시대의 미소 관계와 유사한 남북 평화를 구축할 수 있다는 것이다. 전성훈 전 통일연구원장은 우리는 미국의 한미동맹과 국제규범을 고려해 전술핵 재배치를 선호하지만 이를 거부할 시 부득이 자체 핵무장에 돌입할 것이라는 입장을 내세워야 한다며 전술핵 재배치를 이끌어내는 카드로 자체 핵무장을 활용하는 것이라고 설명했다. 전 전 연구원장은 이어 전략핵을 공유하자는 등 실체가 모호한 핵공유 협정은 탁상공론에 불과하고 위기 상황을 더 악화시키기만 할 것이라며 상대국의 핵위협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똑같은 핵을 가까운 곳에 전진 배치하고 눈에 보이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다. 또 손용우 한남대 국방전략대학원 교수는 군비 증강에서 핵무장의 장점을 학습한 김정은 정권은 절대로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며 이제는 간접적인 억지 수준인 핵우산에서 나아가 자체적인 핵무장을 통한 직접 억지력 확보에 나서야 한다고 말했다. 손 교수는 이어 한국은 북한의 핵무장 위협을 근거로 들어 핵확산 금지 조약에 탈퇴할 수 있고 북한의 비핵화가 달성되면 엔피티에 복귀한다는 조건부 탈퇴를 약속할 수도 있다며 현 한반도 대내외 정세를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엔피티 탈퇴를 강행해도 그 효과는 예상보다 크지 않을 것이라고 관측했다.
그러면서 정부 여당은 지금이라도 핵균형 전략을 모색하기 위한 초당적, 범정부적 대책기구를 설치해야 하는데 거짓된 평화를 국내외에 선전하는 현 상황에서 그럴 의지가 없어 보인다며 야권, 시민단체, 학계가 공동으로 워킹그룹을 설치해 대응 방안을 강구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북공한 신전략 무기는 다탄두 아이씨비엠, 피비브이 기술 확보가 관건. 지난해 말 두 차례 동창리 엔진 시험, 피비브이 개발과 연관있나 에스엘비엠, 위성요격 무기 개발 가능성도 남아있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이 최근 노동당 전원회의에서 언급한 새로운 전략무기와 관련해 다탄두 대륙간 탄도미사일 가능성에 무게가 쏠리는 가운데 북한의 다탄두 아이씨비엠 개발이 어느 단계까지 와 있는지가 관심이다. 위원장은 지난해 십이월 이십팔일에서 삼십일일 진행된 노동당 전원회의에서 미국을 상대로 충격적인 실제 행동에 나설 것이라고 직접 경고했는데 이는 신형 엔진을 장착한 개량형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동원한 무력 시위일 가능성이 거론된다. 지난달 동창리 서해 위성발사장에서 잇따라 실시한 로켓 엔진 시험들이 신형 엔진을 장착한 다탄두 아이씨비엠 발사 등을 위한 준비 과정이었다는 분석에 따른 것이다. 앞서 지난해 십이월 십삼일 이뤄진 두 번째 시험에서 북한은 칠 분이라는 진행 시간을 발표하며 성공을 자축했는데 이에 대해 전문가들은 북한의 발표 내용과 위성 사진 등을 종합해 기존 아이씨비엠 엔진보다 출력이 센 신형 엔진 시험 가능성에 무게를 두기도 했다. 표시점 상공에서 탄두가 분리되는 다탄두 아이씨비엠은 지상에서 요격하기 어렵다는 점에서 북한의 대미 위협을 획기적으로 높일 수 있는 무기로 꼽힌다. 특히 북한이 즉시 발사가 가능한 고체 연료 아이씨비엠을 개발하면 감시망을 피해 미국 여러 도시를 동시에 겨냥할 수 있다.